김사인, 치욕의 기억. 영화배우 전지현을 닮은 처녀가 환하게 온다. 발랄무쌍 목발을 짚고 가로, 다만 목발을 짚고 가로 닫고 스커트의 하이힐 스카프는 옥빛 하늘도 쾌청. 그런데 가로 열고 뭔지 생소하다. 그런데 가로 닫고 오른쪽 하이힐이 없다. 오른쪽 스타킹이 없다. 오른쪽 종아리가 무릎이 허벅지가 없다. 나는 스쳐 지나간다. 돌아보지 못한다. 묻건데 이러고도 생은 과연 싸가지가 있는 것이냐? 치욕의 기억이라는 시의 전문인데, 이게 치욕의 기억이 19로 나와 있고 18은 친구들, 카페 마곡간 시절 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20 이런 식으로 가요. 그 중에서 19에 나와 있는 치욕의 기억 시를 보면은
치욕의 기억이 시리즈로 돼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19, 20, 21 이런 식으로 쭉 나가요.
아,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끊어서도 볼 수가 있어요.
네.
앞에 하고 연결점이 그렇게 많이 있지.
옴니버스 형식이군요.
그렇죠.
네.
연결점이 그렇게 없으니까 여기만 끊어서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치욕의 기억이라고 하는데, 영화배우 전지현을 닮은 처녀가 환하게 온다. 발랄무쌍 목발을 짚고, 그리고 그게 영화,
여기서 엽기적인 그녀를 떠올렸거든요.
예.
네.
스커트의 하이힐 스카프는 옥빛 하늘도 쾌청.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 이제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예. 처음에는 영화배우 전지현을 닮은 처녀가 환하게 온다고 하니까 대단한 그 기세와 대단한 그 금빛이 막 나듯이 이렇게 막 환해갖고 뭔가 앞에 그 치장이 대단한 것 같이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예, 그렇잖아요. 그래서 경쟁한 같이 보여.
아니죠. 청순하고 그 재기발랄한 생기 있는 모습, 긴 머리에 어떤 생머리, 그 다음에 환한 복장, 그 다음에 예, 바람에 살랑살랑 날리는 듯한 미소, 그런 것들이겠죠.
예, 환상적인. 그 전지현 닮은 처녀가 환하게 오면서 발랄무쌍 목발을 짚고 이렇게 한다. 근데 목발을 짚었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게 목발. 목발을 짚었다는 것이 한쪽 다리를 다쳤다는 뜻 아니에요.
예.
예, 다만 목발을 짚고 그랬어요. 가로 해갖고. 그러니까 이 목발을 짚고 하나하나 뛰면서 대단하게 이렇게 보이는데 목발을 짚고 어딘가 모르게 한 군데가 비어 있고 뭐 이런 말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스커트의 하이힐 스카프는 옥빛 하늘도 쾌청하고 아주 그 전체적인 그 조화나 이런 것은 대단해 보이는 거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이상하단 <laughs> 말이죠. 이게 뭔지 생소하다. 그런데 그러면서 오른쪽 하이힐이 없다, 오른쪽 스타킹이 없다, 오른쪽 종아리가 무릎이 허벅지가 없다 이랬단 말이에요. 이건 무슨 말하냐? 한쪽으로 치우쳤다는 거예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네.
하이힐이 없으니까 걸어갈 신발이 없잖아요. 스타킹이 없잖아요. 여성으로서 같이 해야 될 이렇게 뭔가 모르게 그 미적인 것을 같이 해야 될 스타킹이 없고, 종아리가 없고, 무릎이 없고, 허벅지까지 없는 거예요. 목발을 짚고. 이것은 뭘 말하냐면은
장애인 말하는 거 아니에요?
장애인이 아니고 장애인을 말하는데 그 장애가 어떤 장애냐면은 뭔가 모르게 이 세상에 화려하게 보이는데 한쪽으로 치우쳐져 갖고 사고를 하고 있는 사람.
네.
좌측으로만 쫙 이렇게 몰려 갖고, 우측에 저 하이힐도 없고, 우측에 그 스타킹도 없고, 우측에 종아리도 없고, 무릎도 없고, 허벅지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화배우 전지현을 닮았다는 것은 앞에 나와서 막 이렇게 우리가 선동을 하고 뭐 했을 때는 대단해 보이고 막 화려해 보이잖아요. 전지현 그것 같이, 이 영화배우 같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시선이 저절로 가잖아요.
아니, 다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한다면 오늘은 무슨 일이냐 하고 다 쳐다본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laughs> 다른 건 안 보여. 그 대상만 딱 집중이 돼가지고 초점이 맞춰져서 눈이 그쪽으로만 쏠리게 돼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쪽으로만 쫙 끌려서 이렇게 보고 보니까 뭔가 이상한데, 근데 왜 이러지? 여기서 해놓은 것은 오른쪽 보수를 이야기한 것이 아니에요. 왼쪽이 됐든 오른쪽이 됐든 한쪽으로만 치우쳤다. 지금 이걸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 나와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하는 말은 왼쪽, 왼쪽, 왼쪽도 똑같다는 거야. 예. 그 오른쪽으로만 너무 저기 그 치우쳐 있는 사람, 왼쪽으로만 너무 치우쳐 갖고 있는 사람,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나는 그냥 스쳐가는 거야. 돌아보지도 못한다. 그쪽에 낑기지도 못한다는 거야. 양쪽에 하도 극단으로 이렇게, 예, 점령을 해갖고 있어 버리니까 그 중간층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사라져가고 <laughs> 없는 거야. 그래서 스쳐 지나가고 말도 못 붙여보고 참 이상하네 하고 쳐다보고 그런 관계이단 말이야. 묻건데 그러고도 생은 과연 싸가지가 있는 <laughs> 것이냐. 속으로는 아유 저렇게 한쪽으로 치우쳐갖고 어떻게 산다고 그러냐. 내가 볼 적엔 저거 아닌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마음도 들어 보인다 이거죠. 그거에.
저는 이제 유명인들의 경우에 가족들이 이상한 경우들이 있잖아요.
예.
유명해갖고 뽕 뜨게 되면은, 예, 그런 <laughs> 가족들이 사고를 치고, 그 다음에 돈 빨대 꽂고 돈 더 내놔라, 더 내놔라, 말 안 들으면 폭로하겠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골로 가는 경우 많잖아요, 유명인들이.
그런 경우 많죠. 예. 예, 그런 경우도 좀 있죠.
예, 그래서 실컷 돈을 열심히 벌면 또 한쪽에서 계속 사고를 치고, 이제 그런 경우에 참 불쌍하잖아요.
예. 예.
혼자서 열심히 벌면은 계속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이 그렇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 또 못 견디고 생을 달리 이제 마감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걸 봤을 때 참 저렇게 탁월하게 모든 사람들의 그 인기와 찬사를 한 몸에 받는 분이 저런 그 말도 안 되는 상황, 그러니까 가족이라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예.
바꿀 수가 없잖아요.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거기에 휘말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예.
그랬을 때 사람들이 참 측은하게 보기도 하고 안타깝게 생각하시잖아요, 다들.
예.
그랬을 때 그 인생이라는 게 그 사람이 차라리 유명하지 않았다면은 그런 고난을 겪지 않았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나 재능이 있고 유명하고 사람들이 좋아해주다 보니까 또 그런 게 같이 따라 붙는 거잖아요. 머리가 아주 좋은 사람의 경우에는 내가 봤을 때 저 사람들보다 훨씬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잘 될 것 같은데 나머지 조건들이 따라와 주지 않을 때, 또는 재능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 뭐 예술적인 재능이 됐든 뭐가 됐든 그 굉장히 재능이 있는데 나머지 어떤 집안이라든가 경제적인 거라든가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그거를 계속 해나갈 수 없을 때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참 이게 불공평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재능이 없으면은 그런 식의 이제 생각도 안 가질 텐데 남들보다 잘하다 보니까 <laughs> 재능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막 더 추구하고 바란단 말이죠. 그리고 더 좌절하게 되고 절망에 빠지게 되고, 잘 나갔던 스포츠 선수 스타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엄청 잘 나갔었는데 나보다 못한 애들이 나중에 나보다 더 잘 나가게 되면은 힘들어지잖아요. 그런 것들이 보면서 참 인생의 비애를 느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상황들에 비탄에 잠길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가지고 그냥 쓴 것 같은데, 그래서 치욕의 기억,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진 상황을 가지고 가지가 있는 것이냐 하고 한탄을 하는 거니까, 치우쳐진 상황을 가지고 그거에 대해 그렇게 했다기보다도 그냥 잘 나가거나 잘 나갔거나 잘 나갈 수 있는 사람인데 나머지 이렇게 한두 가지가 모자라 가지고 안 받쳐줘서 이렇게 꺾여야 되는 그런 상황들, 오히려 그런 걸 그리지 않았나 싶네요.
그러니까 이제 전지현 닮은 처녀니까 전지현도 될 수 있다는 말 아니에요. 그러면서 아주 잘 나갈 수 있는 발랄무쌍한 목발을 짚고, 조금 상처는 있지만은 그 목발을 짚고 스커트의 하이힐 스카프는 옥빛 하늘도 쾌청, 얼마든지 한쪽 목발을 고쳐주면은 잘 나갈 수 있다. 그런데 거기에 받쳐줄 수 있는 오른쪽 하이힐이 없고 오른쪽 스타킹도 없고 오른쪽 종아리도 없고 무릎이 허벅지가 없다 이거죠. 누군가가 그 후원을 해줄 사람이 없다. 그런 말도 되지요. 그러면서 나는 스쳐 지나간다. 돌아보지 못한다. 그냥 외면해버리는 것이죠. 후원해줄 만한 저기 그 가족이라든가 누구가 다 외면해버리죠. 그리고 묻건데 그러고도 생은 과연 싸가지가 있는 것이냐. 저렇게 내버려 두고도 싸가지가 있는 것이냐. 혼자 저렇게 묵어가면서 힘든 거죠.
그 상태를 치우쳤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재능이나 소질은 엄청나게 많은데 나머지가 안 받쳐줄 때 이게 안 맞잖아요. 전체적으로 맞아서 밸런스가 재능이 좀 못하더라도 나머지가 고루 가는 게, 균형 있게 가는 게 훨씬 그 사람 개인 인생으로 행복하고 좋은 건데, 한쪽으로만 너무 치우쳐졌을 때.
예.
사반트 신드롬도 보면은 다른 쪽엔 꽝인데 한쪽 부분만 엄청나게 뛰어난 <laughs> 천재적인 <laughs> 예.
뛰었다죠. 엄청나게 뛰어나죠. 예. 그래서 과학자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의 치욕의 기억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네.